식은 밥을 넣어 마시듯이 먹었던 물회는
포항 사나이의 음식이었습니다.
정원인 아침에 방송 안 켜서 굶어 죽은 줄 알았어요.
저 굶어 죽으려면은 앞으로 반년은 굶어도 살아있을 것 같아요. 고추장이 왔네? 고추장은 넣어서 먹지 말아야겠지? 육수만 넣어서 먹으면 되겠다. 물회는 근데 괜찮지 않을까? 전복이랑 야채랑 회밖에 없어. 그냥 뭐 좀 먹으면 어때? 다시 또 만약에 매일매일 몸무게 재는데 좀 찌면은 뭐 다시 빼면 되지 뭐. 현재 지금 3kg 빠졌어요. 3kg. 4일 동안 3kg 빠졌더라고. 자, 정령왕의 아침마당 지금 시작합니다. 왜냐? 난 일어난 지 2시간밖에 안 됐거든. 아침은 내 기준이야. 물회 시켰습니다. 물회. 내가 공깃밥은 빼달라고 했거든? 근데 물회 안에 밥알이 조금 섞여 있다? 막 엄청 많이 들어있는 건 아닌데 공깃밥 내가 매운탕 공깃밥 다 빼달라고 했는데 그냥 물회 기본적으로 조금 들어가 있나 봐. 아니 맨 처음에 이렇게 내가 국물을 이렇게 부었거든?
암불에 밥풀이.
아 그런 건 아니고 내가 국물을 붓기 전에 밥이 이렇게 조금 있었어. 밥 한 숟가락? 진짜 딱 한 숟가락 정도 있었고 그다음에 회 있고 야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었어. 15,000원짜리 물회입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야채랑 회랑 이렇게 섞여 있어요. 와. 근데 물회에 원래 회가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야채가 더 많은 것 같은데? 맛있겠지? 짠! 포항 사나이의 음식이었습니다.
포항 사나이들의 음식이었습니다.
야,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물회? 야, 너무 맛있는데?
저게 진짜 다이어트 식단임? 진짜 모름.
야, 근데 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 나쁠 게 있나? 회 다이어트 하면 뭐 나쁠 게 있나? <laughs> 비싸서 그렇지 뭐 나쁠 건 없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근데 막말로 생각해보니까 돈 문제만 해결되면은 그 풀떼기 샐러드 먹는 거보다 이게 더 건강한 거 아니야? 아닌가? 이게 낫지 않아? 그 풀떼기 그 샐러드 그 저거 뭐 닭가슴살 샐러드 그런 거 먹는 거보다? 포항 물회는 포항 사나이들의 음식이었습니다. 진짜 이 남은 육수에 소면 말아 먹으면 진짜 지릴 것 같은데.
국물 안 먹어. 아니 근데 이거 진지하게 이거는 다이어트 하면서 해볼 만한 것 같은데? 물회 그냥 저거 그냥 좀 뭔가 비싼 음식이 먹고 싶거나 좀 상큼한 거 땡길 때 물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물회 칼로리가 몇이지? 너네 또 시작이지. 또. 야, 이 개진양이. 어? 내 몸무게면은 씨바 그냥 저거 어? 크로플을 처먹어도 칼로리 2000 안 넘기고 그냥 먹으면 살 빠져요. 엇가련들아. 어? 뭘 씨발 뭐 알고 떠들어야지. 뭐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떠들면서 그냥 지랄이네 진짜. 얼척이 없네 진짜. 물회 칼로리 1인 1회분에 300g에 207칼로리? 내가 이걸 언제 검색해봤지? 예전에 또 다이어트 한다고 지랄해서 그때 또 칼로리 한번 검색했었구나. 똑같은 짓을 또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구나 사람은. 아, 방송하면서 내가 옛날에 했었어? 아 그래? 내가 지금 다이어트 도시락 내가 구매를 해놨는데 다이어트 도시락이 하나 까먹는데 300에서 400칼로리 정도란 말이야? 근데 그거보다 훨 괜찮아 보이던데? 대신에 다이어트 도시락은 하나에 4,000원인데 물회는 이거 한 그릇 먹을 때마다 2만원씩 깨지니까 그게 문제인 거지. 돈이 문제인 거지. 칼로리는 괜찮은데? 내가 방금 전에 시킨 게 2만원짜리구나. 2만원짜리에 배달료 2,000원 해가지고 22,000원짜리, 22,000원이네. 거기서 내가 그 배달하면서 그 요청한 게 밥 빼주세요, 소면 빼주세요, 매운탕 빼주세요, 반찬 빼주세요, 그냥 물회만 갖다 주세요. 딱 이렇게 했으니까. 다른 건 다 빼고 물회만 보내달라고 했으니까. 물회 먹었으면 영양적으로 망한 거라고? 너 영양학 박사야? 자, 아이디 씨발 어쩌고저쩌고님. 너 영양학 박사야? 대답해봐. 빨리 대답해봐. 아니라고? 근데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아는데 떠들어다 대. 야, 근데 그리고 존나 놀라운 사실.
정호님 살 좀 빠지니까 얼굴에서 강동원이 보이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야, 너는 왜 아이디가 눈깔 병신이니? <laughs> 넌 왜 아이디가 눈깔 병신이야? 자, 놀라운 사실. 이정호는 150kg는커녕 140도 안 된다. 구라같지? 진짜임. 체중계 내가 샀거든?
이건 뭐 이렇게 생겼냐? 키읔.
체중계 샀는데 140도 안 되던데? 금방 뺄 듯? 뭘 체중계 오류야. 억까하지 마세요. 뭘 올라가자마자 고장이나.
130도 사람 새끼 아닌데?
뭐 이 새끼야? 금방 뺍니다.
놀라운 사실, 30kg 빼도 100kg 데이다.
아니 뭐 30kg 빼면은 한 달에 10kg씩 세 달, 그럼 세 달 뒤에 100kg. 키 182에 100kg면 충분해.
지랄하고 있네. 이 몸무게면 철물점 가서 달아보는 거 아니면 안 믿음.
<clears throat> 자, 4일차인 오늘 현재까지 감량 체중 3kg입니다. 3kg. 빠지긴 빠지대? 조금 먹고 운동하니까 빠지긴 빠지대?
날씨도 추운데 집에서 걸어요. 미야고가 저렇게 갑자기 따뜻한 말을 하는 이유. 워킹 패드를 팔기 위해서. 링피트 저스트 댄스 런닝머신 베개 싸게 처리함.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자, 한번 가격 한번 알아볼까? 자, 링피트 중고 가격. 자, 링피트 중고 가격 65,000원. 자, 그 다음에 저스트 댄스. 자, 4만원 합해가지고 자, 10만원. 그러면 도대체 뭐 어떤 런닝머신을 판다는 거야 도대체? 어떤 런닝머신을 팔길래 그게 90만원이 넘어가? 런닝머신 가격 20만, 뭐야? 뭐 얼마를 후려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얼마를 후려치고 있길래 뭐 이게 가격이 이렇게 뛰어? <clears throat> 게임 언제 해? 씹돼지려나라고. 2021년 5월 23일부터 팔로우 중. 메시지 159개. 어? 강제 퇴장 해체 요청. 너 뭐 했냐? 다른 방에서? 너 뭐 순회 공연 당한 거 같은데? 너 뭐 했어? 뭔 짓 했길래 순회 공연 당한 거야? 아이디 팟기견 순회 공연을 당했구나. 일단은 해체해놓을게. 뭐 나는 잘 뭔지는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해체해놓을게. 뭐 내 방에서 뭐 잘못한 건 아니까. 아, 손 도배. 평소에 채팅 잘 안 치는데 도배를 하면은 기회가 올라가는 줄 알았다. 아하, 그래, 뭐 순수한 아이구나. 햄버거가 먹고 싶을 수도 있지. <laughs> 햄버거가 뭐 먹고 싶을 수도 있지. 그치. 사람이 햄버거가 먹고 싶을 수도 있지. <clears throat> 살짝 갸름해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갸름해진 것 같기도 하고. 운동 병행하고 있어. 사실 내 덩어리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은 걷기야. 매일 지금 1시간, 1.5시간씩 걷고 있어요. 4일 차인데 하루도 빠짐없이 다 걸었어.
밥을 제대로 안 먹어서 텐션이 안 올라온 건지 인상이 험악해 보여요.
뭐라는 거야? 원래 험악하게 생겼는데. <laughs> 원래부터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뭐라는 거야. 야, 근데 진짜 물회 이거 먹어도 괜찮은 거 맞아? 문제 없나? 물회 먹어도? 물회는 뭐 이렇게 밥이랑 소면이랑 이런 거 다 빼고 국물 남겨서 버리고 그렇게 좀 건져 먹으면 괜찮나? 근력은 저거 PT를 좀 받아보려고 하고 있어요. PT. 이쁜 여 트레이너와 알콩달콩 PT 여행. 아무튼 뭐 나름 시작은 나쁘지 않아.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 현재 4일차인데 뭐 나름 나쁘지 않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 그래가지고 2주 동안 열심히 운동한 다음에 2주 뒤에 치팅 데이, 크리스마스, 인색과 대게, 오리. 야, 근데 내가 물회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평소에는 돈 주고 물회 안 먹는단 말이야? 근데 방금 전에 먹은 물회는 진짜 꿀맛이었어. 너무 맛있네, 진짜. 뭐 별거 없어. 사실 그냥 회랑 전복이랑 뭐 그 야채밖에 없는 건데 그냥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네, 진짜. 딱 거기에 소면까지 말아서 먹으면은 진짜 개쩔 것 같은데 살찌니까 그냥 물회랑 야채만. 물회 언제 오냐고? 그거를 왜 물어봐? 방송 킨 지가 언젠데? 방송 킨 지가 언젠데 물회 왜 언제 오냐고 물어보는 건 뭐야? 이렇게 너무 아마추어 같지 않니? 이미 조졌지. 당연히 이미 조졌지. 이미 뱃속에 있지. 존나 맛있더라. 아, 씨발 큰일 났다. 입에서 식욕이 돋궈지기 시작하는데? 씨발 뭐 먹고 싶네. 야, 그 혹시 그 여동생들 소개시켜주려고 하면은 지금 빨리 연락해. 살 빼면은 너무 그 소개시켜준다는 사람이 많아서 내가 시간이 없어서 다 만나주기 힘들지도 몰라. 지금 미리미리 연락해. 저희 회사 돌싱 이사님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안 괜찮은데요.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그 누구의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 Honey, oh honey, 슬픔 속을 떠나.